참 예수님, 오늘은 5월 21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부의 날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르코 복음 9장 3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칼로 물베기입니다. 그들이 그곳을 떠나 갈릴레아를 가로질러 갔는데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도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그들은 가파르나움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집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에서 무슨 일로 논쟁하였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길에서 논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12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에 세우신 다음 그를 껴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서로 다투는 모습을 보면서 논쟁하는 이유를 물으십니다. 제자들이 서로 누가 가장 큰 사람인지 생각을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그 누구보다 더 크고 잘나고 높은 곳에 앉고 싶어 합니다. 욕망대로 살면 점점 더 강하고 거세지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큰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남녀가 만나 평생 같이 살고 싶어 결혼할 때 자기 자신의 기본 인성을 넘어서 배우자 될 사람에게 잘합니다. 희생도 하고 인내도 하면서 상대에게 맞춰줍니다. 프로포즈도 멋지게 준비해서 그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을 정도로 자랑할 정도의 수준으로 해줍니다. 그러니 황홀경에 빠지지요. 얼마나 돈이 들어갔는지 물거품처럼 쓴 돈이 한두 시간 만에 쓰레기로 버려져도 내게 해준 감동의 시간을 기억합니다. 그때 참 행복하고 좋습니다. 황홀하고 행복하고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 사랑하는 이가 나를 위해서 무엇이든 해줄 수 있고 어떤 험난한 상태가 와도 모든 것을 품어주고 날 믿고 따라오라는 표시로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면 나를 평생 맡겨도 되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그렇습니다. 이런 마음이 이어져서 결혼을 하고 콩깍지가 벗겨지면서 모든 것은 일상으로 현실로 돌아갑니다. 매일 신혼같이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마음은 위로 떠올랐다가 다시 가라앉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일상입니다. 원래 살아오던 내가 결혼하고 새 살림을 꾸렸다는 이유로 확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잘하더니 사람이 변했다, 그럴 수가 없다며 싸우고 그 싸움이 칼로 물베기처럼 끝나면 다행인데 이혼 도장 찍어야 직성이 풀리는 상태까지 갑니다. 이혼하신 분들은 그만큼의 우여곡절과 고통이 극심했을 것입니다. 살아봐야 안다는 말이지요. 평화를 찾으려고 누군가 꼴찌의 자리로 내려가려 할 때 그 집은 잘 됩니다. 조용히 섬기고 그 섬김을 바라보게 되는 상대가 깨달음을 갖게 되면 이제 그 집안은 다시 평화의 물결이 춤추게 됩니다. 생활 속 실천 142일째 날 상대를 안아주면서 나를 안아주는 행복감이 내 안에서 흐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행동으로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지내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